아, 네, 안녕하세요. 평택여지도의 워리수장입니다. 오늘은 배미지구 이렇게 사 층 사무실로 사용됐던 상가가 하나 나와 소개해드려 나왔거든요. 같이 올라와 보시죠. 지금 앞쪽으로는 이제 카운터, 이제 인포 안내데스크 있고요. 그리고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룸이 여러 개 나뉘어져 있거든요. 지금 카-, 인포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첫 번째 룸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요. 이렇게 공간 따로 분리해 주셨고, 안쪽으로 또 넓은 공간이 있으면서 여기도 또 내부에서도 또 공간 분리해 주셨거든요. 자, 이렇게 이쪽이 이제 티웨딩이고요. 앞쪽이 이제 롯데 마트예요. 자, 룸이 많이 나뉘어져 있어서 뭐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거든요. 기존에는 이제 사무실로 사용됐던, 어, 상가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내부에 화장실이 안쪽에 있어서 이것도 참 편리한 것 같아요. 이쪽이 남자 화장실이고요. 여기가 여자 화장실. 그리고 이제 테라스 공간이 또 별도로 있어요. 이것도 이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롯데 마트예요. 주차장 올라가는 곳이고, 여기가 이제 티웨딩홀이죠. 자, 그리고 그 바로 보행자도로 끼고 있는 이 코너 건물 사 층입니다. 그리고 이제 앞쪽은, 어, 배미 공영주차장 지하로 되어 있고요. 또 앞쪽 공원이 있고, 그리고 시청 앞이라서 뭐 대부분 사무실이라든지 음식점 이런 업종들 많이 입점되어 있는 상권이에요.